자, 검사 탄핵으로 검사들이 지금 아주 발광들을 하고 있는데, 특히 강백신 정청래 겨냥해서 국회법 잘 아니 위법 절차 종결해라 이러면서 계속 2%인가 뭔가에다가 글을 계속 남기고 있는데, 봅시다. 강백신 수원지검 차장검사. 국회법을 잘 아시는 법제사법위원장님이 탄핵안 소추권이 남용되어 있는 상태를 지속시키지 않고 위법한 소추 절차를 종결시켜 줄 것을 기대해도 되지 않을까 한다. 이러면서 약간 조롱 섞인 글을 올렸어. 권력자의 희망사항 안 들어주었다고 탄핵 발의는 언제든지 당할 위험이 있는 후진 세상을 살아가면서 도움이 될 수도 있을 것 같다며 탄핵 관련 법조문을 공유합니다. 성남지청 차장으로서, 대장동 개발비리 사건 부장으로서 봐야 할 자료가 많음에도 탄핵 소추가 발의된 상황. 사무실에 남아 현재 본업과 무관한 탄핵 관련 자료들을 검토하고 준비하는 상황이 한심스럽기 그지없고 이 자체가 행정권의 집행방해가 아닌가 하는 기분을 지울 수 없다. 탄핵소추 발의는 증거를 제시해야 하는데 이는 조사를 빌미로 탄핵소추권 발의권을 남용하는 것을 예방하기 위한 규정으로 보인다. 저를 포함해 금번에 탄핵소추안이 발의된 4명의 검사에 대한 소추안에는 증거가 아예 없거나 조사 참고 자료 수준에 불과한 언론 기사만 붙어있는 상황이다. 그렇다면 발의안이 가결되면 안 되는 것인데 위법하게 가결된 상황이라면 국회의장은 이에 대해 신속하게 표결로서 부결 처리되도록 해야 하는 것은 아닌가. 울지 마라, 백신아, 울지 마. 그에 더해 발의된 탄핵소추안이 회부된 경우 법사위는 지체 없이 조사 보고하여야 하도록 규정돼 있다. 이는 국회가 탄핵 사유가 없음에도 정치적 목적으로 행정부의 기능을 마비시킬 의도로 발의만 해두고 국가기능 수행에 중요한 공무원을 불안정한 상태에 두는 등 탄핵소추권 남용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한 규정이 아닌가 한다. 뭔 말인지도 잘 모르겠어. 아무튼 강백신이 울고 있습니다. 예, 울고 있어. 자, 6월 26일에는요, 강백신이 검사 탄핵은 겁박이자 외압이다. 6월 26일에 이렇게 울었고, 이순신 투옥한 선조도 해상전력 없애진 않았다. 매일 울어. 강백신은 매일 울어. 이게 뭐예요? 괴롭다는 겁니다. 이거 진짜 괴롭다는 거예요. 변희재 칼럼. 강백신이 막 울어 제끼니까 변희재가 강백신 검사는 태블릿 조작 용의자 누구인지부터 밝혀라. <laughs> 자, 변희재 참전. 변희재한테 찍소리도 못하는 것들이거든요, 여러분들. 예. 이재명 대표 대장동 백현동 의혹 수사하다가 탄핵소추 대상이 된 강백신. 증거가 아예 없거나 조사 참고 자료 수준에 불과한 언론 기사만 붙어있는 상황이다라고 했지. 너. 변희재의 반격 들어갑니다. 강백신의 과거 국정농단 특검 제4팀 동료이자 역시 이번 탄핵 대상 김영철.
장시호 제출 태블릿과 관련한 모해 위증 교사 및 모해 증거 인멸 혐의에 대한 증거만큼은 변희재 내가 모아놓은 것만으로도 윤석열과 한동훈까지 모두 구속시킬 수 있을 정도로 차고 넘친다고 장담할 수 있다. <laughs> 장시호 제출 태블릿 조작 수사 문제와 관련해 변희재가 강 검사를 특히 주목하는 이유는 2017년 1월 25일 12시 58분 이 장시호 태블릿에 찍혀있는 증거인멸 용의자 사진 때문이다. 2017년 1월 25일 특검 제4팀이 중요 수사 증거인 태블릿을 보관하고 있는 시점이었는데 특검 수사 기록에 따르면 장시호 태블릿은 20일 전 1월 5일에 포렌식 작업을 했어. 그러면 그때부터 밀봉되었어야 했잖아. 아무도 태블릿 손대면 안 되는 거였잖아. 근데 특검 내부 인물이 봉인되어 있어야 하는 증거를 꺼내서 임의로 손을 댄 사실이 우연찮게 태블릿에 찍혀버린 사진 기록을 통해 밝혀졌다. 1월 25일에 찍힌 사진이야. 장시호 태블릿에 이 사진이 들어있어. 근데 1월 5일에 포렌식을 끝냈기 때문에 봉인돼 있어야 돼. 근데 누가 1월 25일에 이걸 만졌어? 가장 닮았다는 게 강백신이야. 이 사진은 너무 잘 나온 옛날 사진이고, 장시호 제출 태블릿에 찍힌 이 증거인멸 용의자는 누가 봐도 강백신과 닮았다. 미디어워치는 1년 전 2023년 6월 23일에 인터넷에서 거론되고 있는 검찰 내 유력 용의자들 이원석, 송경호, 엄희준. 자, 이제 다 낯이 익은 사람들이죠. 우리가 귀에 익은 사람들이죠. 변희재는 옛날부터 이놈들이 태블릿 조작했다라고 줄기차게 주장했어요. 그러니까 조작 관련된 애들이 지금 길길이 날뛰고 있고, 조작 관련된 애들은 조작 관련된 수사에 계속 불려다니고 자기의 특기를 발휘하고 있는 겁니다. 이재명 수사에 다른 검사들이 했다가 아무것도 못 찾고 제대로 안 되니까 판 다 엎고 누구를 투입시켜? 엄희준 투입시킵니다. 이런 짓들을 했단 말이에요, 윤석열이. 자, 유력 용의자들이 이원석, 송경호, 엄희준인데 귀하는 유일하게 특검 수사 제4팀에 참여한 사실까지 공식적으로 확인되고 있다. 귀하는 법치를 앞장서서 구현해야 할 검사로서 용의자 사진의 인물이 본인인지 아닌지 여부를 밝혀 논란 해소에 협조할 의무가 있다라는 질의 공문을 강백신한테 보냈어.
미디어워치가 보냈어요. 근데 강백신은 묵묵부답이에요. 기다 아니다 말을 안 하고 있습니다. 언제 보냈어? 2023년 6월에 보냈어. 강백신뿐 아니라 한동훈, 박주성, 김영철, 김스타, 사진의 인물과 닮았다고 지목된 이원석, 송경호 전부 다 보냈어. 저 사진 누구냐? 답변이 없습니다. 근데요, 변희재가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합니다. 2023년 7월에 윤석열, 한동훈, 박주성, 김영철 특검 4T 태블릿 조작 수사 용의자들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하고 그 소송에서 사진 속 인물이 누구인지 밝히라고 요구를 했어. 아니, 1월 5일에 포렌식한 왜 장시호 태블릿에 1월 25일에 사진이 찍혀있냐. 야. <laughs> 그래서 법원이 밝히라고 명령을 했어. 근데 아직도 말을 안 하고 있어. 법원 명령도 무시하고 있어요. 이런 놈들이 무슨 탄핵 가지고 위헌이네 뭐네 법을 어겼네. 아니, 법원 명령이나 지켜. 삼권 분립을 무시하고 헌법을 무시하는 게 이놈들 아닙니까? 공교롭게도 강백신 검사는 물론 이원석, 송경호까지 하필이면 장시호 태블릿에 찍힌 증거인멸 용의자와 닮았다고 지목받는 검사들이 나서가지고 검사 탄핵안을 비판하고 있던데, 최소한 태블릿에 찍힌 증거인멸 용의자가 누군지 밝혀주는 것이 순리에 맞을 거다. 니들이 탄핵에 비판하려면 태블릿에 찍힌 사람 이거 누군지부터 좀 밝혀. 법원 명령까지 있었는데 입 다물고 있는 놈들이 무슨 할 말이 있느냐. 탄핵 청문회뿐만 아니라 공수처 수사와 특검을 통해 과거 국정농단 특검 제4팀의 장시호 모해 위증교사 및 모해 증거 인멸 사건의 진실은 모두 다 밝혀질 수밖에 없을 것이다. 야, 변희재가 이렇게 든든하게 느껴지다니. 사건의 성격상 장시호나 그 친구까지 포함해 먼저 자수하는 한 사람만 선처받게 돼 있다. 강백신이 앞장선 한 사람이 되어 일단 태블릿에 찍힌 증거인멸 용의자의 신원부터 밝혀주기 바란다. <laughs> 자, 검사 탄핵에 지금 계속 징징대는데 이게 누구냐? 다 요놈들이에요. 조작 수사를 했었다고 의심받는 인간들이 계속 글 쓰고 탄핵하면 안 되네 뭐하네 뭐 이재명 어쩌고 저쩌고 계속 징징대는 놈들이 다 요놈들입니다. 조작 수사에 능한 놈들, 이놈들이 계속 징징대는 거예요. 그 얘기는 뭐예요? 무섭다는 겁니다. 지들이 지은 죄가 많으니까요. 검사 탄핵, 뭐 증거가 없다 어쩌고 저쩌고. 그래서 탄핵안을 올린 게 아니라 탄핵해도 되는지 불러서 물어볼게 하고 있잖아. 그럼 와서 대답을 해. 아니라고. 증거를 제시해. 니들이. 이 탄핵안이 얼마나 이상한지 얘기하면 끝나잖아.
근데 지금 내부에서는 출석하면 안 된다, 뭐 이런 기류가 있는데 출석하지 마. 잡아서 끌고 올 테니까 아주 그냥. 아주 행정 공무원 놈들이 아주 그냥 겁대가리가 없어가지고 말이지. 선출직한테 임명직 공무원들이 뭐 이렇게 개겼어? 어? 지금 울고불고 난립니다, 얘네들. 얘네 생명 이제 끝나가요. 끝났지? 국정농단까지 터져봐. 뭔 수로 버텨? 그리고 얘네들이 자꾸 국회가 가진 힘을 월권을 한다 어쩌고저쩌고 하는데, 니들 한 사람 별건 수사로 지금 이재명이라는 인물을, 정치인을 2년 넘게 괴롭히는 거는 월권 아니냐? 그리고 니들이 그렇게 별건으로 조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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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지금 몇 명이 죽었니? 국정농단 때까지 합치면 지금 11명이에요. 11명. 국정농단 수사 때 5명 죽었습니다. 이재명 수사하면서 5명 죽었고 1명 추가로 더 죽었죠. 기자. 이건 이재명하고 별과 상관도 없는 사람이지만 엮으면 11명이야. 이놈들한테 수사받다가 죽은 사람이 11명이에요. 살인검사 아닙니까? 그런 놈들이 국회에 월권 어쩌고저쩌고 합니다. 얘네들 싹 다 감옥에 집어넣어야 돼요. 얘네 무기징역 해야 돼요. 얘네 수사 살인수사로 규명하고요. 살인죄로 다스려야 됩니다. 진짜. 이런 놈들이에요. 지 멋대로 조작하고 회유하고 범죄를 저지르기를 아주 아무렇지도 않게 저질러. 왜냐? 검사는 처벌받지 않거든. 검사가 처벌받은 적이 없거든. 법 위에 있다고 생각해요. 그러다가 어느 순간에 법원도 무시하기 시작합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사법부는요, 윤석열 정권을 매우 싫어한다고. 물론 출세에 눈이 먼 소수의 판사들도 있지만 사법부 전반적으로는요, 사법부를 무시하는 이 검사 출신 정권을 무지하게 싫어합니다. 판은 끝나갑니다. 강백신이 매일매일 울어 제껴요. 송경호도 울어 제낍니다. 이원석도 울어 제끼고 다 웁니다. 울어 그냥. 계속 울어봐. 눈도 깜짝 안 해요, 민주당에서. 지금 역풍무새들 없으니까 얼마나 좋습니까? 역풍무새들이 분명히 길길이 날뛰고 했었을 텐데 그놈들 없으니까 민주당 전진만 해. 자, 민주당이 전진하다가 멈칫하면 얘네들이 바로 물어뜯습니다. 모든 거 다 동원해요. 얘네들은 살아야 되니까. 숨 쉴 틈도 주지 말고 휘몰아쳐서 죽여야 돼. 방법이 없습니다. 이 싸움도 검찰과 민주당의 싸움도요, 선빵 필승이에요. 무조건 공격 공격입니다. 수비적으로 가면 검찰한테 결국 밀려요. 이것도 둘 중에 하나가 죽지 않으면 끝나지 않는 싸움입니다. 민주당도 그걸 잘 알고 있고 판이 굉장히 요상하게 요동을 칩니다. 채상병 사건은 수사 외압이 아니라 국정농단으로 판이 확 바뀌고 그걸 하면서 검사 탄핵을 동시에 진행하니까 얘네들 전선이 지금 흐트러져요. 채상병 막아라가 아니라 검사놈들은 자기 살 길 찾아야 되잖아. 탄핵이 두려워서 매일 울고 앉았고, 채상병 특검 막는 게 지금 능사가 아닌데, 이게 중요한 게 아닌데 이런 일들이 전쪽에서 벌어지고 있는 거예요. 민주당 쪽은 우리는 어차피 타겟은 이 정권이란 말이에요. 윤석열, 김건희란 말이에요. 검사를 조지는 것도 윤석열, 김건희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전선이 흐트러진 게 아니야. 동시에 공격을 하지만 목표는 하나거든. 근데 이놈들은 수비하는 입장에서는 이게 전선이 여러 개인 겁니다. 윤석열을 지켜라가 아니라 나를 지켜야 되거든. 한동훈은 한동훈 나 자신을 지켜야 되고 검사놈들은 검사 나를 지켜야 되는 거예요. 윤석열까지 지키기 위해서 나를 희생할 사람들이 아니란 말이야. 그러니까 이게 얘네들은 전선이 흩어져서 집중이 안 되는 상황. 우리는 윤석열, 김건희 잡으러 가기 위해서 거치는 길이니까 전선이 흩어지지 않는 상황. 우리가 계속 싸우면, 우리가 전진만 하면 훨씬 유리한 싸움으로 지금 구도가 잡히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이길 확률이 높아졌다는 뜻이에요. 탄핵이 눈앞에 와 있는 것 같은데 8월에 큰일 터진다는 얘기가 그냥 나온 얘기가 아닌 것 같습니다. 진짜 8월에 큰일 터질 것 같아. 이 더위 촛불로 불태울 것 같습니다. MBC와 JTBC가 정말 이 정권 무너뜨릴 각오로 지금 보도를 쏟아내고 있고 다른 언론이 안 받을 수가 없습니다. 7월에 이거 일 터집니다. 그러면 8월에 끝날지도 모르겠습니다.